오케이, 반갑습니다. 반갑다고 뽀뽀 한번 할까요?
뭐 하자고요?
뽀뽀 한번 할까요?
뽀뽀하자고요?
네. 오케이, 뽀뽀. 안녕하세요. 근로자의 날에도 일하는 속상한 혜안입니다. 오늘은 근로자의 날입니다. 어떻게 근로자 여러분들 푹 쉬셨나요? 저도 근로자의 날을 맞아 쉬려고 했지만 여러분이 영상 안 올리면 죽여버린다고 하셔서 올리고 있습니다. 항상 우리 채널 아껴주시고 이런 격려의 말씀 보내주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. 그럼 오늘 영상도 재밌게 준비했으니까요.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, 고생했다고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그럼 Let's go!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1번님?
안 들려요?
네, 들려요. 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 반갑. 만나면 반갑다고? 뽀, 뽀, 뽀.
어디 갈 거예요?
아, 어디가 좋으세요?
포친키.
왜?
포친키.
포친키 좋지, 포친키. 포친키가 한데 또 제 고향이었는데. 갑시다. 잘하세요?
잘하시죠?
찌찌뽕.
목소리가 잘할 것 같아.
아니, 님이 더 잘해 보이는데요?
저는 지금 한 100시간밖에 안 됐어요, 지금 한지.
100시간?
새로 한지.
오케이, 반갑습니다. 반갑다고 뽀뽀 한번 할까요?
근처로 내리는 게 낫지 않을까요?
아, 예.
너무 먼데?
아, 어디요? 아, 오케이. 서로? 아, 오케이.
예, 예.
뽀뽀 한번 할까요? 예?
아, 잠깐만요. 뭐 좀 털다가. 뭐 하자고요?
뽀뽀 한번 할까요?
뽀뽀하자고요?
네. 아, 왜요? 아, 나 외국 살다 와서 외국에서는 남자들끼리로 뽀뽀만 하거든요.
외국에서 누가 남자들끼리 뽀뽀를 해요.
아니, 그 볼뽀뽀 있잖아요, 볼뽀뽀.
저 늦었어요.
아, 예. 어떡할까요?
꿀집에 안 내리네, 근데?
4명 내렸어요, 4명.
님이 그쪽으로 안 내리는데?
무슨 말인지 알죠? 무슨 말인지 알죠? 어, 뭐야? 뭐야? 튕겼어. 아! 안 돼! 뽀뽀해야 되는데? 하하, 죄송합니다.
니마.
아, 살았죠? 그래서 지켜줬어요.
지켜줬다고요? <laughs>
네.
감사합니다.
F 눌렀죠? 떨어졌을 때.
예.
그러니까 튕기지 않아요? F 막 누르니까?
모르겠어요. 왜 튕겼는지 잘 모르겠어요.
거지 같은 게임 이거. 씨. F 막 누르니까 튕기더라고.
아, 그래요? 님 보고 싶어서 빨리 왔어요. 잘했죠?
깜짝 놀랐겠다.
예. 뽀뽀 한번 할까요? 예? 아니, 싫으면 싫다 하세요.
아, 신고 눌렀어요.
<laughs> 왜 친구?
발소리 난다.
응? 난다고?
발소리, 발소리. 여기, 1번 핑.
오케이, 바로 감, 바로 감. 총 가지고 가서 바로 감.
1번 핑 지금 뭔데?
1번 핑 발소리를 <laughs> 거기서 듣는다고요?
들리는데?
아니, 1번 핑 발소리를 듣는다고요? <laughs>
아, 소리를 작게 하시는구나.
아니, 저거는 그냥 안 들리는 건데?
지금 총소리 들리죠?
아니, 총소리 말고 발소리는 안 들리죠. 발소리가 이게 저게 어떻게 들려요?
발소리 안 들린다고요?
100m가 넘어가는 거리인데.
내가 잘 듣는 건가?
아니, <laughs> 아니야, 총소리밖에 안 들려. 나이사.
엄지 필요 없죠?
네, 저 검지 있어가지고 괜찮아요.
아, 충분하죠. 좋은데.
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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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 괜찮나요?
네. 네.
오케이. 다음에 또 다른 춤도 보여드릴게요.
네.
굉장히 시크하시네.
이게 눌러서 말하기라 그럴 수밖에 없어요. 어쩔 수가 없어.
아, 그래요? 왜 오픈 마이크 하시지?
아, 안 돼요, 안 돼.
왜? PC방 아니잖아요.
네, 옆에 코 골고 자서.
아, 그래요? 오케이. 확인.
여기가 차가 있어요, 근데?
네, 이번 핑 따라 쭉 올라가면은 차 젠되는 게 있어요. 두 곳이나 있을 거예요, 아마. 믿어보세요.
해안가까지 가는 거 아니야? 이거 틀렸다. 차 소리 났었어요?
그래도 예, 방금 차 소리 났어요. 못 들었어요?
제가 가까운 건 안 들려요.
가까운 건 안 들린다고요?
150m 이상 되는 것만 잘 들려요.
<laughs> 아니, 뭐야. 아, 가까운 거 안 들리고 멀리 있는 거 듣고 이상한데?
희한해, 그게.
이 소리는 들려요?
아니, 그건 들리지.
오케이. 제 목소리는 잘 들리죠?
네, 목소리는 잘 들려요.
오케이, 뽀뽀.
차가 없는데?
아, 오케이. 방금 제 뽀뽀 소리 들렸어요? 네.
네, 들었어요.
아, 오케이.
네, 들었어요.
아, 오케이. 올라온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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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온다.
뭐 싫어하는데.
싸운다. 팔각정에 세운 듯?
어디지? 팔각정?
어. 나이스!
기절, 기절. 어떻게 해야 돼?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돼?
일단 붙어야죠.
팔각정을 잡아요?
한 명 기다리니까 쟤를 살리려고 전투 불능 상태가 됐을 거예요. 이때 여기다가 어디죠? 팔각정 뒤인가요, 여기? 여기 내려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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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왔다.
좀 뛰어내려.
수류탄 감.
급하잖아, 지금.
나이스!
뭐야?
다 잡았다. 이게 이제 환상의 호흡. 찰떡궁합.
오케이.
온다.
뭐야, 이 새끼.
세웠다, 세웠다, 세웠다. 수류탄 있어요? 얘한테 수류탄 없나?
기절, 그냥.
나이스.
뒤에, 뒤에, 뒤에 보고.
뒤에 보급 어디?
차 붙는 거죠.
오케이, 밑에 붙었어요, 차가.
이거 좋은 거야? MPL 진짜 좋은 거야, 이거?
다 컷, 다 컷! 내가 이거 파밍 안 할래요? 아, 거기 보급 떨어졌어요? 님아, 최근에 언제 1등 했어요?
최근에? 1등은 별로 신경을 안 써서 뭐 한 거 같긴 한데 언제 했지?
오. 개식후에.
저는 그냥 이 킬이 더 중요한데.
오, 오케이.
이 길리 드실래요? 길리?
주시면 쓰죠. 근데 뭐 안 주셔도 돼요. 그럼 바로 먹죠. 저희 너무 평화로운 거 아니에요?
아, 그러니까 좀 여기 루즈한데?
<laughs> 좀 루즈해요? 오케이. 이렇게 닦으면 돼요.
뭐 딴 생각하게 되는데?
뭔 생각했는데요?
한번 쓸데없는 이런 어제 어벤져스 본 생각 뭐 이런.
알려주세요. 님 어벤져스 봤어요? 저 아직 안 봤는데.
네, 어제 봤어.
스포하지 마세요. 재밌나요? 어벤져스?
기본으로 하니까 늘.
오케이. 더 기대가 되네요. 제 친구들이 자꾸 스포해가지고 기분이 굉장히 안 좋았거든요.
전 스포 듣고 봤는데도 괜찮던데.
아, 그래요? 오케이. 많이 슬프다던데.
안 슬퍼요.
아, 1도 안 슬퍼요? 오케이. 굉장히 시크하시네.
아, 스포를 알고 가서 좀 안 슬펐나?
아, 그런가? 이쪽 보면 될 듯? 여기 자리 너무 좋다. 여기서 애들 잡고 갈 수 있으면 좋거든요. 우리 배율이 좋으니까. 저기 발견. 230. 내려갔다. 어디 갔어? 230, 245. 2명.
확인, 확인.
개피 둘 다.
저 박스까지 붙었어요.
있다, 있다, 있다. 여기 판잣집 애들이 우리 볼 것 같아요. 뒤로 건너갈 수 있어요? 오, 자기장 개나이스.
그죠? 벌써.
조심, 조심. 거기 판잣집에서 우리 짤 수 있음.
네네네.
저기 있다. 바로 앞에 있네. 님 바로 앞에 언덕에. 하나 기절. 나이스. 그럼 판잣집 쪽.
네.
왼쪽 왼쪽 80 80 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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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80 80. 잡으면 개꿀. 잡으면 개꿀. 붙었어요 원목에. 여기 돌았구나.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. 잡았다. Last last 162 잡아줬어. 살릴 수 있어, 살릴 수 있어. 뒤로 갈게. 원목 뒤로 갈게. 뭐야?
나이스.
Nice. Thanks.
수고하셨습니다.
오, yeah, oh, yeah. 1, 2, 1, 2, 1, 2, 1, 2, 1, 2, 3. 야, carry 감사합니다. 어벤져스 재밌게 볼게요. 고마워요. Bye.